반갑다. 이번 영상 중요하다. 잘 들어라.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해. 어떻게 그렇게 많은 걸 알고 있고 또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느냐. 난 사실 방송을 이렇게 할 때 따로 준비를 안 한다. 뭐 한 방송하기 한 직전 한 30초 정도 좀 생각하고 말하든지 좀 노트북에 한 몇 줄 이렇게 쓰고 이렇게 그냥 그거 보고 그냥 말한다. 특별하게 준비를 안 한다. 왜 그러냐면 봐봐. 내가 똑똑하고 뭘 대단해서가 아니야. 잘 들으라고. 뭔가 한 개를 깨우치면 우리는 말이야. 뭔가 한 개를 깨우치면 그 한 개를 깨우치면 나머지 것들, 그와 유사한 것들은 우리가 살면서 사람과 대화하면서 아니면 회사 일을 하면서 애인과 데이트하면서 부부 생활을 하면서 그와 비슷한 것이 또 다시 깨달아지게 돼 있어. 먼저 한 개를 깨달으면 말이야. 그와 비슷한 것은 그냥 스스로 깨닫게 돼 있어. 깨닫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깨달아야지 너희들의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을 할 수 있거든. 그래서 깨닫는 것이 중요해. 깨달음이 없이 생각은 바뀔 수가 없고 행동도 안 바뀌어. 너희들이 애인, 남편, 부인, 자식을 바꾸려는 게 왜 불가능한지 아느냐? 그들이 깨우치게끔 너희들이 못하기 때문이야. 아무튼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깨우치는 거, 한 개를 깨우치는 거. 나를 예를 들게. 나는 결혼한 지 한 10년 정도 돼가 결혼 초에는 많이 싸웠지. 너희들처럼. 아주 물어뜯고. 근데 계속 싸우다 보니까 힘들었어. 너무 힘들었어. 그때 나는 뭘 했냐면 내 마누라를 싹 제껴두고 나 혼자 가만히 생각해봤어. 진지하게. 왜 자꾸 이렇게 싸우냐. 가만히 들여다보다 보니까 마누라 탓 그런 거 말고 그냥 내만 바라봤어. 나를 계속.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 관찰이 중요해. 관찰이란 것이. 계속 나를 들여다보니까 내가 자꾸 말을 하지 아내 말을 들으려고 안 하더라고. 자꾸 내 말만 하려고 하고. 그러니까 내 말만 하려다 보니까 아내는 서운하고. 그 내가 그때 뭘 깨우쳤냐면은, 아, 내가 내 말만 하려고 하는구나. 지금 전혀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고 내 말만 하려고 하는구나. 그래서 뭐 그러한 어떤 뭐 배경을 뭐 성장 과정 그렇게 접근하면 다 못 찾아. 뭐 내 상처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마누라가 나한테 서운하게 했으니까 그렇게 하면 또 안 돼. 그러면 아무것도 풀 수 없어. 알았지? 잘 들어. 내가 내 말만 하는, 너희들도 자꾸만 내 말만 하는 것은 내 과거의 상처와 상대방이 그렇게 나를 무시하니까 내가 그렇게 한다. 그렇게 접근해버리면 아무 문제는 없고 너희들은 갈라서야 돼. 너희는 성장도 없고 그냥 그렇게 살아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나를 잘 봐야 돼. 내가 그래서 결심을 했어. 깨달았어. 아, 내 말을 한 반 정도 또는 좀 줄이자. 반 밑으로, 50% 밑으로 한번 의지를 가지고 줄이자. 그리고 아내의 말을 들어보자. 내 그 결단을 했어. 그 결단을 한 거지. 내가 그렇지. 내가 깨달은 거지. 자꾸만 내가 말을 하더라. 내가 깨달았어. 그렇게 하려면 안 되겠다. 그걸 깨달은 거야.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. 아, 이렇게 하니까 계속 싸운다. 깨달은 거지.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처하고 그 다음날 바로 실천을 했어. 내가 그런 걸 잘하거든. 한번 깨달으면 바로 나는 실천이야. 뭐 군더더기 없어. 바로 실천. 근데 말이야, 그렇게 하니까 한 첫날은 안 그러는데 한 3일 정도 그게 반복되고 하다 보니까 처가 이제 처도 바뀌었어. 내 말을 들어주더라고. 중요한 말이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처도 바뀌더라고. 그럼 난 또 뭘 깨달았냐면은, 아, 내가 먼저 바뀌니 상대도 이렇게 바뀌네. 또 그걸 깨달아 버린 거야. 알겠느냐? 한 개를 깨달으니까 또 계속 깨달아져. 자, 또 내가 뭘 깨달았냐면, 처가 내 말을 할 때 끄덕여주고 들어주니까 아, 내가 존중받고 있는 것 같아. 아, 내가 또 깨달아버렸어. 존중받으니까 기분이 좋고 행복해. 아, 이게 또 깨달아버렸어. 아, 상대가 나를 이렇게 수용하고 받아주니까 기분이 좋고 또 깨달아버린 거야. 깨달아버린 거야. 바로 그런 거야. 한 개를 먼저 깨닫고 행동을 실천하니까 또와 그와 유사된 것이 깨달아지고 그렇게 알겠느냐?
주변 탓하지 말고 너를 유심히 모든 문제들을, 갈등들을 초점을 너한테 두고 네가 좀 바꿔봐. 그걸 행동을 해. 그게 너와 나의 차이다. 난 특별하게 잘난 것도 없어. 하나 있다면 바로 그거야. 난 나를 찾으려고 깨우치려고 많이 노력해. 그리고 깨달음이 비슷하게 오면 즉시 행동을 해. 구차하게 주둥이만 안 나볼 때 즉시 행동이야. 즉시. 계속 그렇게 살다 보니까 나날이 발견이 되고 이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더 관심이 가져지고 더 잘 보이고. 알겠느냐? 인생을 사는 태도가 너의 미래를 결정한다. 인생을 바라보는 태도. 그 태도는 나에게 먼저 초점을 맞춰. 내가 깨달아야겠다. 그리고 행동해야겠다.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. 욕봐라. 인생은 사실 재미있다. 너희들이 어떻게 마음 먹냐에 따라서. 알겠느냐? 장난으로 하는 소리가 아니고. 카메라 또 깨지겠다. 저번 주에 파리채 때문에 카메라 하나 깨졌어.